2023년 12월 23일 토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뉴스입니다. 오늘은 12월 23일 개최된 미스터트롯2 인천 콘서트 특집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화이트의 멋진 왕자님 같은 위상으로 인천코 첫 시작 멘트와 함께 23일 콘서트를 시작했습니다.
네, 인사 올리겠습니다. 탑세븐 정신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께 충성을 다하는 저희 일곱 남자 탑세븐이 인천 콘서트로 돌아왔습니다.
오래간만에 여러분들 다시 만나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인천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막내 성원군부터 인사 올릴까요?
네, 막내 하니까 수호 형이 먼저 쓰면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탑세븐에서 막내 노릇 열심히 하고 있는 막내 박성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콘서트 현장 상남자 여러분의 수호천사 최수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미소천사 마성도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께 안성맞춤 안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팔딱팔딱 뛰는 활어보이스 박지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글라스 주실래요? 우리 팬분들이 너무 눈이 부셔서 라고 심쿵 멘트도 해주고 정말 재밌는 멘트도 중간중간 많이 해줬습니다.
네.
왜 그래?
형님, 선글라스 좀 주실래요?
무슨 일이야?
우리 팬분들이 너무 눈이 부셔서.
얼마나 흘리는 거야?
다 했어? 보여주세요, 형님.
너네 내가 왜 여자친구가 없는지 알아?
왜요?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어? 왜 내가 여자친구가 없는지 알아?
왜요?
내가 얘네들한테 아직 고백을 안 했거든. 역시.
일단 심심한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맨날 바꾸려고 하거든요. 계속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느끼한 멘트를 빼고 다음 무대 멋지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좋았던 무대는 역시 지현님의 솔로곡 무대들이었습니다. 무반주로 애인이 생겼어요를 불러줬는데 정말 너무 감미로웠습니다.
애인이 생겼어요는 살짝, 살짝 해보고 싶었어요. 축가로. 해볼게요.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너무 좋아 죽습니다. 내가 사랑에 빠졌어요. 온 사방이 난리예요. 난생 처음으로 향수도 뿌리고 핑크색 셔츠로 멋도 부리고요. 교회도 가려고요. 왜냐면 그녀가 기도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네, 이 정도. 갑자기 춤춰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공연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네, 저는 이렇게 여러분이랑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리고 또 우리 지금은 없지만 <laughs> 우리 멤버들이랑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또 얼마 안 남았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랑 지금 이렇게 함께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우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무대는 미스터트롯2에서 가장 잘 노는 오빠들이 옵니다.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자, 박수!
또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도 불러줬는데 정말 노래 잘한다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가슴이 벅차올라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세월이 다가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무엇보다 이번 인천 콘서트에서 최고의 무대가 아니었을까 싶었던 무대는 지현님 솔로 무대 중 뜨거운 안녕 무대였습니다. 지현님만의 애절한 감정으로 무대를 정말 뜨겁게 만들었는데요. 정말 잊을 수 없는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줘 사랑한다고. 기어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뜨겁게
또 감성함은 이제 지현님이 부른 어느 60대 부부, 노부부의 이야기 노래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애절한 감성으로 불러주셔서 들으면서 울컥했습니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 방울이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인생은 그렇게 흘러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 어찌 혼자 가려나오. 여보 안녕히 자.
가시게.
또 옆집 오빠라고 소개하며 매력 어필 타임을 가졌는데 섹시하고 귀엽고 든든하고 멋있고 당당하고 다 잘하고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멋있는 오빠라고 말해줬는데요. 정말 지현님 같은 옆집 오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옆집!
네, 다시, 다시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네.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옆집 오빠랍니다.
사실 옆집 오빠라고 다 똑같은 옆집 오빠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각자 어떤 오빠인지 매력 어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력 어필 좋습니다.
자, 지현 씨 어떤 오빠예요?
저요? 저는 섹시하고 귀엽고 든든하고 멋있고 당당하고 네, 다 잘하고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네, 든든하고 멋있는 오빠입니다.
혼자 다 하세요, 그냥.
멋있는 옆집 오빠입니다.
결국에 멋진 오빠네요.
네, 알아서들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무대 때문에 의상을 먼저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오빠 집에 놀러와 무대 중에는 관객석으로 내려와 팬들 손도 잡아주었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특히 관중석에 여러 번 내려와서 콘서트 가신 분들이 정말 행복했을 것 같습니다. 스윙 베이비 무대도 정말 섹시하고 신나는 무대였습니다.
저기요, 혹시 조금 빠른 거 없나요?
크리스마스 특집 콘서트답게 캐롤도 불러줬는데 산타 머리띠가 정말 너무 귀엽고 잘 어울렸고 신나는 캐롤 무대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예, 저희가 모르는 게 아니라 저희가 웃기게 하려고 한 거니까 무식한 쪽으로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골든벨 1등을 한 제가 직접 무대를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좀 특별하게 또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우리 팬분들과 함께하면서 이렇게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제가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괜찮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번 순서는 저희가 여러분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가 하나 더?
추첨을 통해 가지고 지금 이 무대에서 저희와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또 팬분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분 정말 행복하셨을 것 같은데요. 부러웠습니다.
저도 즉흥으로 하나 가볼게요.
오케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정확히 집어주셔야 돼요, 누구시죠?
자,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경희씨, 경희씨. 자, 김경희님으로 삼행시 한번
님, 해야지.
아, 김경희, 우리 경희 이름으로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다 같이 한번 띄워주시죠.
기분이 좋구만.
기분이 좋다는데요? 기분이 좋아.
아니, 기분이 좋고, 발음이 이런 사람도 있어요.
기분이 좋. 자, 다 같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경사가 났구만.
기대돼. 마지막.
아니, 이상한, 아니, 나 다시 해볼게요. 자, 히.
희야, 사랑한다.
폴라로이드 찍는 시간도 있었고 서울 콘서트보다 더 많은 구성으로 신선하게 느껴졌던 인천 콘서트였는데요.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펼쳐지는 인천 콘서트도 기대하겠습니다. 내일은 한 주간 주간 주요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VCR 재밌게 보셨나요? 예. 절대 이제 모르는 게 아니라 웃기려고 이렇게 한 거니까 꼴등을 했더라도 너무 무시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미로, 네. 그래서 골든벨 1등한 제가 직접 이렇게 무대를 한번 만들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 괜찮으셨나요? 이렇게 팬들에게 이벤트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탕도 나눠주고 그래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 서우씨?
네, 이번 순서는 저희가 여러분의 사랑을 보답하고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추첨을 통해 가지고 지금 이 무대에서 저희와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울었어? 자, 지금부터 공식 포토타임을 가지겠습니다. 자, 우리 가장 잘생긴 포즈로 한번 네, 찍어볼까요? 어느 쪽 바꿔볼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네. 자, 카메라 들어주시고요. 웬만하면 어플로 좀 찍어.